그렇기 때문에 슈퍼사이클이란 말은 존재하지 않고 이게 무슨 몇 년 동안 지속된다라는 거는 현실적이지 않은 거죠.
네. 슈퍼사이클 끝난다가 아니라 아니다라는.
존재 자체가 안 했던 겁니다.
네.
예. 특히 수출 같은 경우 지금 월별로 계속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수출은 다 금액으로 발표를 하고 있죠. 데이터들이 다 있거든요.
그럼요.
무역협회에.
예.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분석을 해봤어요. 정말 수량도 늘고 있는가? 그게 진짜 수요라고 저는 판단을 하는 거니까.
네.
봤을 때에 역대 최대치라 금액으로는 역대 최대치는 수출인데 반도체 수출이 주요 제품들의 수량을 봤을 때는 2022년 수준에 머물고 있다.
예.
3년 동안 제로 성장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의 물량으로 봤을 때 수요는 결코 좋은 게 아니다. 30% 정도 환율 효과입니다.
예.
지금 만약 환율이 과거의 정상적인 이전 노멀인 1,200원 정도가 되면 30%가 그냥 없어집니다. 영업이익에서.
그러겠네요.
10몇 조가 그냥 없어집니다.
네.
근데 이 부분을 수요가 좋아라고 우리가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이주완 박사님의 그 말씀, 그 적정 PER에 대한 고민을 분명히 할 겁니다. 그러면 실적의 증가율이 둔화되는 그런 현상을 보면 이게 적정 PER이냐, PER 좀 더 낮게 잡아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시장의 논의는 충분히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주식시장에서 상당 부분 엔비디아를 외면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그 주장의 근거, 그 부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여러분도 시장을 판단하실 때 뭐 여러 가지 다른 요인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26년에 미국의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공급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해셋 지금 백악관 NEC 위원장이 연준 의장으로 지금 지명되고 있는데, 잠재적 연준 의장으로 지명까지 받았는데, 근데 만약에 위원장이 되면 유동성을 폭발적으로 공급하는, 그러니까 양적 완화까지 단행한다든가 금리 인하를 대대적으로 한다든가 뭐 이런 일들도 분명히 있어서 이런 것들도 시장에 분명히 영향을 줄 겁니다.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공급되는데 그때 분명 어떤 주식으로도 찾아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어떤 주식으로 찾아가는데 그게 엔비디아가 아니라 구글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돈이 많아지는데 편의점 가서 어떤 과자 사 먹을까의 문제인데 엔비디아 안 사 먹고 다른 과자 사 먹자 하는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는 그 판단 근거를 지금 이렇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말씀하신 게 지금 정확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도 사실은 이제 미국과 한국의 주식이 올라간 거 상당 부분은 유동성의 힘으로 올라간 거잖아요.
네. 네. 네네.
반 이상은 유동성의 힘이었는데 자, 여기서 유동성이 내년에도 풍부하다는 전제하에 그러면 결국엔 자금은 들어올 텐데 어느 주식으로 갈 거냐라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여기서 우리가 판단을 잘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AI라는 자체 테마는 아직은 살아있잖아요.
네. 예. 네.
우리가 보기에도.
네.
그다음에 뭐 약간 뭐 sovereign AI 얘기도 나오고 막 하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AI가 사이클이 있다는 거죠. AI 산업 전체 내에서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래서 저는 이거를 고속도로 건설에 비유를 하고 있거든요. 자, AI 산업이라는 게 하나의 고속도로 건설의 전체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처음에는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기간이 필요하죠.
네.
저는 그 기간을 내년까지로 보고 있어요. 2024년, 5년, 6년, 3년 동안.
네.
자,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동안에 그 공사비를 대는 주체들은 돈을 못 벌어요.
그렇죠.
건설 중인 고속도로에서 어떻게 돈을 벌겠습니까?
예, 예.
누가 돈을 버느냐? 건설사들이 돈을 벌죠.
네.
건설사가 누구냐? 하드웨어 기업들이죠. 엔비디아, 하이닉스가 돈을 벌고 내년도 돈을 벌 것이고.
네.
자, 근데 고속도로 완공이 돼요. 내년이 되면 어느 정도? 3년이나 걸렸으니까. 그 다음에 고속도로 건설이 끝나면 이제 건설사들은 돈을 못 벌죠. 그게 정상이죠. 건설을 했으니까 이제 다른 일을 찾아야 되는 거지.
그렇죠.
이 고속도로에서 더 이상 AI는 고속도로에서 돈을 벌 일은 이제 많지 않은 거예요. 보수 정도 하겠지만.
네.
그럼 이제부터는 완공되면은 통행료를 징수하는 기업들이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는 시점이 돼요. 그게 뭐냐면 여기까지 돈을 댄 사람들, 빅테크 기업들인데 그게 2027년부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는 여전히 좋은 기업들인 건 맞지만 지금까지 폭발적으로 돈을 버는 게 여기까지는 건설사들, 즉 하드웨어 칩 메이커들이었다면 2027년부터 여지까지 많은 돈을 투자했던 기업들로 이제 주체가 바뀔 것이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년에 그 전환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하드웨어를 언제까지 가져갈 거냐, 언제 소프트웨어로 전환할 거냐. 근데 제가 이걸 최근에 방송에 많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비슷한 시기에 사실은 글로벌 투자의 큰 손들이 이미 움직임이 시작됐잖아요.
네.
워렌 버핏과 손정의 회장은 이미 하드웨어 팔고 소프트웨어 다 갈아탔죠.
네.
그분들이 1년 먼저 선행을 해버린 거예요. 저는 그 변화가 내년 중에 있을 거라고 얘기를 분명 했는데, 그리고 일주일도 안 돼서 두 분들이 이미 아예 액션을 옮겨버렸어요.
네.
그리고 그런 흐름들이 최근에 서학개미들 사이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돈이 벌린 게 엔비디아가 아니고 알파벳이었거든요.
네.
서학개미들조차도 1조 5천억이. 이런 흐름들이 변화가 뭔가 근거가 있으니까 움직이는 것이다. 그다음에 스토리가 있다라는 것들을 어느 정도는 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 주셨던 그 코멘트를 잠깐 정리해 본다면, 그러니까 어쨌든 이 AI를 놓고 경쟁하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에는 관심 받았던 것이 소위 CAPEX와 같은 소위 반도체, 뭐 GPU 혹은 데이터 센터 이런 하드웨어를 구축하는 영역에서 이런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었었는데, 이게 상당 부분 보급이 완료되면 그것을 이용하는 AI 플랫폼 기업들의 시대가 올 것이다라는 그 그림을 이제 갖고 계시고 돈의 흐름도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쭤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자본시장에서의 흐름과 실물 경제에서의 흐름이 가끔씩 따로따로 움직일 때가 많은데, 어쨌든 이 자본시장에서의 모습은 특히 몇몇 그 거장들을 중심으로, 손정의 회장이라든 거장들을 중심으로 먼저 주도주를 갈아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주도주가 바뀌고 있는 거예요.
적어도 이제 손정의 회장의 생각으로는 이제는 이 큰 틀에서는 이게 다 AI 산업인데 그 중에서도 이런 시설 관련 하드웨어 관련해 투자를 많이 했다가 이제 팔고 진짜 이제 AI 서비스를 공급하는 플랫폼 빅테크 기업들에 투자하는 주도주가 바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주도주도 바뀔 수 있다고 보시는 건지요?
바뀌는 흐름은 이미 시작됐다고 보고 있는 거고, 이제 근데 사실은 이제 여기에 우리가 좀 불안한 거는 섹터의 흐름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바뀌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알겠다.
네. 네.
그럼 그 소프트웨어 중에 누구를 픽해야 되느냐가 어려운 문제인데, 그 부분은 제가 볼 때 아직까지는 베일에 가려진 부분이 많다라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몇몇 현재 상황에서 잠재적인 갖고 있는 리소스를 봤을 때 유리한 기업들이 눈에 띄긴 해요.
네.
그런데 그게 사실 확실히 돈을 번다라는 것을 미리 개런티할 수는 없는 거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 큰 손들도 미리 투자를 하지만 사실은 조심스럽게 tapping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금액을 확 그쪽을 늘릴지 여부는 조금 더 지켜보겠다라는 입장이 좀 읽히고 있고요.
네. 네.
때로는 분산하고 있는 투자자들도 있죠. 여기도 조금, 왜냐하면 누가 승자 될지 모르겠다. 아직 확실하게 모르겠다.
네.
그래서 여기도 좀, 여기도 좀, 여기도 조금 사는 그런 지금 흐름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잠깐 코멘트 함께 원래 또 이주완 박사님이 워낙 이제 실물 경제적으로 반도체 공학적인 IT 영역적인 뭐 기술 백그라운드도 워낙 탄탄하시지만 또 시장을 많이 오랫동안 분석을 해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여쭤보는 거예요. 자본시장 관점에서 주도주가 바뀔 여지가 있다, 바뀐다라고 이제 보고 계시는 거고요. 저도 그런 부분 상당 부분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그러면 그동안의 주도주는 AI 서비스를 공급하기 위한 앞단에 있는 그 하드웨어 영역에 좀 주도주가 쏠렸었던 것이고 이제 주도주가 이쪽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산업 그 자체를 좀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본시장을 좀 떠나서 산업 자체를 본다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이미 지속되고 있고 그 슈퍼사이클이 연장될 수 있다라고 시장이 지금까지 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촬영 직전에 공유해드린 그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도 지금 자료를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번에 한국은행의 경제전망 보고서에 담겨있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워낙 이 반도체 실적이 수출에 지배적인 영향을 미치니까 반도체 실적을 전망하기 위해서 이 CAPEX 전망을 제시를 한 겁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CAPEX 투자 규모는 늘어나긴 늘어나나 CAPEX 투자 규모의 증가율이 둔화되는 흐름이다라는 게 이 그래프에서 보여주고 있고, 한국은행도 내년 한국 경제 성장률을 전망할 때 또 무역수지와 경상수지를 전망할 때 이것을 CAPEX 투자를 전제로 깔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박사님은 또 어떻게 반도체 사이클과 관련해서 해석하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저희 같이 봤던 그 그래프에서도 보면 2027년에 급격히 낮아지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어떻게 보면 방금 전에 얘기했던 내년이면 고속도로 건설이 끝난다라는 것과 연관이 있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미 이제 건설 쪽에 많은 돈을 쏘는 시기가 지나니까 당연히 둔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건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CAPEX 투자하는 건 꼭 반도체 산업에 다 들어가는 것만은 아니니까 이제 반도체 슈퍼사이클 말씀하셨으니까 반도체를 조금 더 우리가 국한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현재 호황, 엄밀히 말하면 호황은 아닌데 반도체 기업들 돈을 많이 벌고 있는 상황, 업사이클인 건 맞고요.
네. 그건 아니죠. 네.
실적만 놓고 보면 이 얼마나 오래 될 것이냐라는 부분이 사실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원래 예상했던 사이클보다는 길어진 건 맞아요.
네.
원래 하반기부터 저는 하강 국면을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여전히 지난 10월, 11월 가격 인상폭이 굉장히 높아져서 당분간은 강세로 가겠다.
네.
내년 상반기까지는 가격이 오히려 좀 더 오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된 원인이 만약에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해서라면 많은 분들이 뭐 많은 증권사나 언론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강세가 굉장히 오래 갈 것이다라는 부분에 굉장히 근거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제가 그래서 그걸 분석을 해봤어요. 특히 수출 같은 경우 지금 월별로 계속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수출은 다 금액으로 발표를 하고 있죠.
네.
근데 잘 분석하는 분들은 보면 금액이 아니라 수량으로 분석할 수 있거든요. 데이터들이 다 있거든요.
그럼요.
무역협회에.
예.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분석을 해봤어요. 정말 수량도 늘고 있는가? 그게 진짜 수요라고 저는 판단하는 거니까.
네.
봤을 때에 역대 최대치라 금액으로는 역대 최대치는 수출인데 반도체 수출이 주요 제품들의 수량을 봤을 때는 2022년 수준에 머물고 있다.
예. 네, 네.
3년 동안 제로 성장을 했다. 그러니까 지금의 물량으로 봤을 때 수요는 결코 좋은 게 아니다. 단지 2022년 이후에 너무 빠졌다가 겨우 회복되고 있다. 3년 전 수준이 회복되는 수준이지 이게 무슨 현재같이 가격이 폭등하고 반도체 기업들이 돈을 천문학적 벌 수 있을 만큼의 수요가 절대 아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가격이 왜 올랐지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뭐 늘상 2027년 8년에도 제가 그 늘상 말씀드렸잖아요. 가격은 상대적인 레벨인 거다. 공급과 수요 중에 어느 한쪽이 작아지거나 높아지면 자동으로 형성되는 거죠. 그게 결국에는 이게 경제 원리 기본이잖아요.
네.
pricing의 기본인 게 아 그러면 수요는 별로 안 좋아. 그러면 당연히 공급 쪽이 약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의도적으로 특히 한국 기업들이 공급 쪽을 굉장히 억제를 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설비 투자도 굉장히 보수적으로 했고 그다음에 감산을 했고 심지어는. 그러다 보니까 공급 사이트가 인위적으로 공급을 축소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공급 부족이 되죠.
네.
수요가 안 좋아도 공급 부족은 발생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가격은 당연히 오르갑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급등하는 거는 수요가 좋아서다라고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를 하고 계시지만 절대 아니고요.
네.
수요는 안 좋아. 수요가 좋을 수 있는 거는 AI 데이터 센터 하나만 유일하게 수요가 좋은 거고 다른 수요는 뭐냐? 일반 데이터 센터 수요 안 좋고 휴대폰 별로고 PC 안 팔립니다.
네.
노트북 마이너스 성장하고 있고요.
예.
수요가 좋은 섹터가 하나도 없어요. 최종 수요는.
네.
그런데 가격 올라갔다. 그건 공급을 안 했기 때문인 거고 그래서 지금 사실 인위적으로 가격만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하이닉스가 올해 연간 영업이익 40조 원 얘기를 하는데 이 40조 원대 한 30% 정도 환율 효과입니다.
예.
지금 만약 환율이 과거의 정상적인 이전 노멀인 1,200원 정도가 되면 30%가 그냥 없어집니다. 영업이익에서.
그러겠네요.
10몇 조가 그냥 없어집니다.
네.
근데 이 부분을 수요가 좋아라고 우리가 잘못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달러로 생각해보면 전혀 다른 효과가 나와요.
그러네요.
지금 원화로 우리가 환산을 발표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좋은 시기 나오고 삼성전자 마찬가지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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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환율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게 반도체 산업이고 그다음에 가격 효과도 보고 있는 건데 가격 효과는 공급을 축소했기 인위적으로 축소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거지. 그래서 만약 공급이 정상화되면 가격은 빠른 속도로 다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수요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슈퍼사이클이란 말은 존재하지 않고 이게 무슨 몇 년 동안 지속된다라는 거는 현실적이지 않은 거죠.
네. 슈퍼사이클 끝난다가 아니라 아니다라는, 네.
존재 자체가 안 했던 겁니다. 예.
너무 중요한 메시지 주셨고요. 지금 박사님께서 말씀을 주셨지만 저도 이제 이 반도체 수출액을 계산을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쉽게 말하면 수출액은 가격 곱하기 수출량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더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반도체 평균 가격으로 해도 됩니다.
예, 맞습니다.
평균 가격으로 나누면 돼요.
예.
그러면 수출 물량이 늘었는지를 볼 수 있는데 당연히 줄었죠. 더군다나 환율도 높아졌기 때문에 이 수출 기업들은 정말 최대 호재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죠? 수입업체가 힘든 거고요.
맞습니다.
서민이 힘든 거고 중소기업이 힘든 거지. 대기업들, 반도체 수출 기업, 자동차 수출 기업들은 정말 소리를 지릅니다. 지금 이 환율이 너무 높아서 이 채산성이 너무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그러면 정말 이것을 달러 가치로 바꾸고 또 이 양으로 조정한다면 수출 물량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 제가 토론자로서 또 한 가지 코멘트 해드린다면, 아까도 이제 엔비디아 실적을 가지고 지금 말씀을 주셨었는데 최근 엔비디아 실적 발표 내용을 보면 뭐 매출액이야 63% 증가했지만 그중에 우리가 더 관심 있게 봤던 게 데이터 센터 매출액 아니었습니까? 근데 데이터 센터 매출액은 그거보다 더 강하게 증가했잖아요.
비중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은 온통 데이터 센터 쇼티지예요.
세계적으로 지금 데이터 센터가 제가 계산하고 있거든요. 매일.
<laughs> 몇 개씩 늘어나고 있는지.
11,200여 개, 11,200여 개인데 하루에 한 25개 정도씩 늘어납니다.
<laughs>
굉장히 빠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예, 예.
세계적으로 데이터 센터가 우리나라에 95개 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센터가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데 근데 아직도 데이터 센터 선임대율이 높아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가 부족한 거예요. 근데 재밌게 제가 이 말씀 드려볼게요. 이 부동산 시장 분석할 때 부동산 가격이 폭등할 때 건설사들이 대거 인허가를 받아요. 대거 분양 공급을 늘려요. 그래서 가격이 오를 때 공급을 막 늘립니다. 근데 공급이 이제 과잉 공급이 되니까 가격이 또 조정돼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예.
마치 이런 것처럼 지금 가격이 오르고 데이터 센터 shortage다 하니까 너도 나도 데이터 센터가 비즈니스 모델이 돼. 저 거짓말이 아니고요. 국내에 있는 많은 중공업 기업들, 국내에 있는 많은 건설사들 다 데이터 센터 PM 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지금 DL건설도 데이터 센터, SK건설, 건설사들이 다 데이터 센터 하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건설사들은 사실은 이게 종합 예술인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건 없어요. 다 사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사오는 거니까 다 사와서 PM 역할만 하면 되는 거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DL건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건설사들도 뛰어들 만큼 데이터 센터 이제 과잉 공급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요. 그럼 지금은 데이터 센터가 shortage니까 HBM도 shortage고 D램도 shortage고 낸드 플래시나 다 shortage, 그러니까 하드웨어적인 건 shortage인 거고.
엔비디아 칩도 shortage고.
근데 이게 만약에 과잉 공급으로 전개되면 데이터 센터 때문에 반도체 매출액이 늘었던 건데 데이터 센터마저 과잉 공급으로 바뀌면 나머지는 이미 줄었고 데이터 센터 공급 수요처도 줄면 이게 반도체 슈퍼 사이클이 더 빨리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토론하다 보니까 생각이 든 거예요. 어떻게 보십니까 혹시?
지금 사실은 맨 처음에 말씀하셨죠.
네.
엔비디아 매출 중에서 데이터 센터 비중이 높아진 거 가지고 먼저 말씀을 시작하셨잖아요.
네네.
그게 지금 한 90%까지 높아졌거든요.
예.
그걸 지금 자랑해요, 젠슨 황 CEO가. 근데 나는 볼 때 그게 높아지는 게 자랑이라 리스크가 커지는 거라 보고 있거든요.
예.
기존의 데이터 센터 매출이 없던 시절 그래픽 카드로 탄탄하게 성장해왔던 기업인데 그쪽에서는 이제 매출 발생 거의 안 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거꾸로.
네.
그리고 내년 전망치를 보니까 메모리 가격이 너무 올라가지고 게임과 관련된 최종 제품의 증가율이 다 마이너스로 가버렸어요.
네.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비싸니까 게임용 이제 컴퓨터, 노트북 이런 거 안 팔리는 거예요.
예.
너무 비싸 버리니까.
예.
이런 상태에서 지금 말씀하신 데이터 센터 수요가 이제 빙하기로 들어서게 되면 양쪽에서 다 매출이 빠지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엔비디아 입장에서 보면은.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엔비디아의 포트폴리오 구성이 점점 불확실성이 커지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오히려 그걸 지금 자랑하고 있다는 거, CEO가 우리 데이터 센터 비중이 이렇게 높아져서 돈을 번다라고 얘기하는 게 제가 볼 때는 객관적으로 애널리스트 입장에 볼 때는 이거는 자랑할 게 아니라 우려 포인트인데 다양한 포트폴리오가 가고 있다라는 걸 사실은 어필해야 되는 게 맞는데 우리는 지금 데이터 센터에 올인하고 있다라는 걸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실적 발표를 할 때 이게 지금 맞는 방향인가라고 저는 그 실적 발표를 볼 때마다 항상 고개를 갸웃거리고 있습니다.
아. 와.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25년까지는 하드웨어 중심이었기 때문에 특히 DCA 비즈니스 영역에서 기회가 많이 있었고, 근데 기회가 많이 있다 보니까 너도 나도 DC 하겠다는 거예요. SK텔레콤도 DC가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PM 하겠다는 거예요. 건설사들도 다 그렇고요. 그러니까 통신사들, 건설사들, 중공업사들 <laughs> 이런 기업들이 다 DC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곧 과잉 공급으로 연결될 수도 있고 그건 시장 생태계에는 좋을지 몰라요. 근데 가격은 떨어지게 될 수 있겠다. 그러니까 결국 반도체 사이클이 아예 거짓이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사이클이 있다고 가정하더라도 그 사이클은 곧 끝날 것이다라고 가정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드네요.